이야기는 조용히 시작됩니다. 한 남자가 있습니다. 그의 이름은 윌 블룸. 그리고 그의 아버지 에드워드 블룸. 윌은 어릴 적부터 아버지가 들려주는 끝도 없는 이야기 속에서 자라왔습니다. 거대한 물고기, 거인의 친구, 마녀의 눈, 서커스단에서의 사랑. 그 이야기들은 아름답고 환상적이었지만 그는 점점 지쳐갔습니다. 왜냐하면 그 이야기 속에는 현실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아버지의 진짜 모습은 보이지 않았고 늘 무언가를 포장하고 과장하는 말들로 윌은 점점 그를 이해하지 못하게 되었던 겁니다. 아버지의 병 남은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어느 날 아버지 에드워드는 병상에 눕습니다. 몸이 쇠약해지고 말수가 줄었지만 그의 눈빛은 여전히 반짝이고 있었습니다. 그 소식을 듣고 윌은 아내와 함께 고향으로 돌아옵니다. 오랜만에 만난 아버지. 하지만 여전히 변하지 않은 태도. 내가 잡은 물고기는 말이지. 그는 또다시 이야기를 꺼내기 시작합니다. 윌은 지칩니다. 왜 이제라도 진실을 말해주지 않는지. 왜 아버지는 끝까지 이야기로만 자신을 남기려 하는지. 혼란스럽고 화가 납니다. 이야기의 시작. 거대한 물고기. 어릴 적 아버지가 들려주던 이야기. 그 물고기는 평생 잡히지 않던 전설의 물고기였습니다. 에드워드는 젊은 시절 결혼 전 마지막으로 그 물고기를 잡기 위해 자신의 반지를 미끼로 던졌다고 말합니다. 물고기는 그 반지를 받아들고 에드워드에게 자신의 삶을 보여줍니다. 그는 말합니다. 진짜 중요한 건 잡았느냐가 아니라 잡으려는 용기야. 이야기의 진위는 알 수 없지만 그 속엔 분명 삶을 대하는 에드워드만의 방식이 담겨 있었습니다. 마녀의 눈. 미래를 본다는 것. 어릴 적 에드워드는 한 마녀를 만났습니다. 그 마녀의 유리 눈을 보면 자신의 죽는 순간이 보인다고 했습니다. 모두가 두려워했지만 에드워드는 눈을 들여다봤고 자신의 마지막을 보았습니다. 그 뒤로 그는 두려움 없이 살아갑니다. 죽음을 이미 봤기에 그 이전의 삶은 두려움 없이 달릴 수 있었던 겁니다. 그 이야기는 허황되지만 어쩌면 우리 인생의 본질을 말해주고 있었습니다. 죽음을 알고 나면 삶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깨닫게 되니까요. 고향을 떠난 에드워드 스펙터 마을. 젊은 에드워드는 어디에도 머물지 않는 인물이었습니다. 그는 고향을 떠나 낯선 마을 스펙터에 도착합니다. 그곳은 세상과 단절된 아름다운 마을이었습니다. 모두가 행복하고 시간이 멈춰 있는 듯한 곳. 하지만 그는 거기에 머물지 않습니다. 아직 해야 할 일이 많다고 생각했기에 그는 그 마을을 떠나 세상을 향해 나아갑니다. 그 모습은 우리 인생에서 유혹을 뿌리치는 순간과 닮아 있습니다. 안주하지 않고 조금 더 앞으로 나아가려는 젊은 날의 결심이었습니다. 서커스에서 만난 사랑 산드라. 그는 어느 날 서커스단을 보게 됩니다. 그곳에서 산드라라는 여인을 보고 한눈에 반해버립니다. 그녀가 누구인지도 모른 채 그녀를 찾아 수개월 동안 허드렛일을 하며 단서를 얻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녀가 다니는 대학을 찾아 장미를 뿌리고 하늘에서 물고기를 떨어뜨리는 듯한 감동적인 고백을 합니다. 하지만 그녀는 이미 약혼한 상태였습니다. 에드워드는 포기하지 않습니다. 그는 말합니다. 그 사람이 나보다 잘생겼을지는 몰라도 나보다 당신을 더 사랑하지는 못할 거예요. 그 말은 산드라의 마음을 움직였고 결국 그녀는 에드워드를 선택합니다. 전쟁과 모험 끝없는 이야기들. 에드워드는 군인이 되어 전쟁에 참여하기도 했고 거인과 친구가 되기도 하고 쌍둥이 자매와 공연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 모든 이야기는 너무도 허황되었지만 그 속엔 삶의 의지가 가득 담겨 있었습니다. 아들은 여전히 그를 이해하지 못합니다. 진실이 무엇인지, 왜 늘 꾸며진 이야기로 자신을 감추는지 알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이야기들은 에드워드가 살아왔던 삶의 방식이었고 사랑의 표현이었습니다. 마지막 이야기 아들의 품에서 에드워드는 마침내 마지막 순간을 맞이합니다. 병원에서 더 이상 말할 힘이 없던 그 순간 아들이 그의 곁에 앉습니다. 그리고 그토록 듣기 싫어하던 그 아버지의 이야기들을 스스로 만들어 말해줍니다. 아빠는 병실을 빠져나와 우리가 함께 탄 차를 타고 강으로 향했어요. 그리고 모두가 아빠를 기다리고 있었죠. 그곳엔 거인도, 서커스단의 친구들도, 산드라도, 그가 만든 모든 이야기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에드워드는 그 말을 들으며 조용히 눈을 감습니다. 장례식 모든 이야기가 실제였음을 알게 되는 순간, 장례식 날, 아들은 놀라운 광경을 봅니다. 거인이었습니다. 서커스단의 단장이었고 쌍둥이 자매였으며 그의 이야기 속 인물들이 실제로 존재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과장은 있었지만 그 모든 이야기는 사랑에서 시작된 것이었습니다. 허풍은 진심을 더 넓게 전달하기 위한 방식이었고 그 속엔 아버지의 인생 전부가 담겨 있었습니다. 마지막 장면, 아버지 그리고 아들. 아버지의 이야기는 끝났습니다. 하지만 윌은 이제 깨닫습니다. 자신의 삶도 언젠가는 누군가에게 이야기로 남을 것이며 자신 역시 누군가의 아버지가 되고 누군가의 삶 속에서 기억으로 살아갈 것이라는 걸. 그는 자신의 아들을 품에 안고 다시 이야기합니다. 옛날 옛적에 세상에서 가장 멋진 사람이 있었단다. 우리는 살아가며 가장 가까운 사람을 가장 멀리 두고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 빅 피쉬에서 윌은 늘 아버지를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언제나 웃으며 들려주던 허풍 같은 이야기들. 그 속에서 그는 진짜 아버지를 볼 수 없었고 점점 거리를 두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영화는 그 거리가 이해와 사랑을 위한 시간이었다고 조용히 말해줍니다. 이야기로 세상을 살았던 아버지 에드워드는 삶을 이야기로 만들어 세상과 소통한 사람이었습니다. 현실은 고되고 단조로웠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그는 그 안에서도 희망을 찾고 꿈을 그리며 삶을 아름답게 재구성했습니다. 현실은 바꿀 수 없지만 이야기는 선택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는 자신이 원하는 방식으로 세상을 바라봤고 그 속에서 사랑도 실패도 용기도 모두 반짝이는 이야기로 남겼습니다. 중년의 시선, 우리는 언제부터 사실만을 진실이라 믿게 되었을까? 윌은 어른이 되어가며 팩트와 논리의 사람으로 자랐습니다.
허풍, 과장, 환상 같은 것보다는 정확한 설명과 실체를 원했고, 그렇기에 아버지의 이야기가 점점 불편하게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중년이 된 지금, 우리 역시 그와 같은 혼란을 겪습니다. 과거엔 믿었던 이야기가 이젠 비현실로 여겨지고, 누군가의 말에 감동했던 마음이 이젠 확인하고 의심하는 마음으로 바뀌었습니다.